여러분, 눈 오는 날 하이힐 신고 빙판길 걸어가는 여성을 본 적 있습니까? 미끄러져 넘어지려는 그 순간 발바닥 면적이 사람의 생사를 가른다는 걸 몸으로 느끼게 되죠. 배도 똑같습니다. 수만 톤짜리 쇳덩이가 물 위에 뜨는지 가라앉는지, 파도에 버티는지 뒤집히는지 그 모든 게 바닥 모양 하나에 달려 있거든요. 엔진 출력이요? 선원 실력이요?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아무리 좋은 엔진을 달아도 바닥 모양이 잘못되면 그 배는 가야 할 곳을 못 가고 가지 말아야 할 곳에서 뒤집힙니다. 판옥선이 일본 수군을 압도할 수 있었던 큰 이유 중 하나도, 바이킹이 강 상류 내륙까지 깊숙이 쳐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도 사실 다 배 바닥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 배 바닥의 비밀을 처음부터 끝까지 낱낱이 풀어드리겠습니다. 알고 나면 항구에서 배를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배가 뜨는 이유부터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배가 뜨는 이유를 가볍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틀렸습니다. 컨테이너선이 수만 톤의 짐을 싣고도 바다를 가르는 걸 보면 금방 알 수 있죠. 배가 뜨는 건 부력 덕분인데 부력이란 물이 배를 위로 밀어 올리는 힘입니다. 배가 물속으로 밀어낸 물의 무게만큼 그대로 위로 떠받쳐지는 거거든요. 이것만 알면 배 바닥 모양이 왜 중요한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치 사람이 꽉 찬 욕조에 들어가면 물이 넘치는 것처럼 배가 물속으로 파고들면 그 부피만큼 물이 밀려나고 밀려난 물이 배를 위로 떠받치는 겁니다. 이걸 이해하면 텅 빈 쇳덩이 배가 물 위에 뜰 수 있는 이유, 왜 모양을 바꾸면 뜨는 방식이 달라지는지가 전부 설명됩니다. 그렇다면 바닥 모양이 왜 이렇게 중요한 걸까요? 같은 무게의 배라도 바닥이 납작하면 물에 닿는 면적이 넓어져서 무게가 골고루 퍼지거든요. 이걸 압력 분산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하면 눈밭에서 설피를 신은 것과 하이힐을 신은 것의 차이입니다. 하이힐을 신으면 좁은 뒤꿈치에 온 체중이 쏠려서 눈 속에 푹푹 빠지지만 넓은 설피를 신으면 같은 체중이라도 넓게 퍼져서 눈 위를 가볍게 걸을 수 있죠. 평평한 바닥을 가진 배, 즉 평저선이 바로 이 설피와 같은 원리로 물 위에 앉는 겁니다. 반대로 V자처럼 아래로 뾰족하게 내려오는 첨저선은 하이힐처럼 좁은 면적으로 물속을 파고들고요. 이 두 가지 선형이 어떤 환경에서 강하고 어디서 무너지는지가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평저선이 가장 빛을 발하는 환경은 바로 얕은 물입니다. 강, 갯벌, 얕은 연안 이런 곳에서 첨저선을 몰다가는 금방 바닥에 긁히거나 좌초됩니다. 흘수라는 개념이 있는데 배가 물속으로 얼마나 깊이 잠기는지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평저선은 바닥이 납작하게 펼쳐져 있어서 같은 무게라도 흘수가 훨씬 얕습니다. 깊이 잠기지 않으니까 수심이 일 미터도 안 되는 얕은 강을 유유히 헤쳐나갈 수 있는 거죠. 반면 V자형 배는 뾰족한 바닥이 물속으로 깊이 박혀야 하기 때문에 수심이 어느 정도 이상은 돼야 제대로 뜰 수 있습니다. 비유를 하나 더 들어볼까요? 큰 수박을 물탱크에 띄우면 수박은 꽤 깊이 잠깁니다. 그런데 같은 수박을 납작한 쟁반 위에 올려서 물에 띄우면 쟁반이 넓게 물을 받쳐줘서 훨씬 얕게 뜨거든요. 평저선이 바로 그 쟁반 역할을 하는 겁니다. 미국과 캐나다에서 강이나 늪지대, 얕은 호수를 다니는 어업용 보트나 사냥 목적의 작업선을 보면 대부분 바닥이 완전히 평평합니다. 낚시를 하거나 사냥을 하려면 배가 정지 상태에서도 흔들리지 않아야 하고 얕은 물을 자유롭게 오갈 수 있어야 하거든요. 평저선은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충족합니다. 항구나 강 하구에서 짐을 나르는 바지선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지선은 거대한 직사각형 박스처럼 생겼는데 바닥이 완전히 평평하거든요. 속도는 느리지만 엄청난 양의 화물을 싣고 수심이 얕은 강이나 항구를 드나들 수 있도록 설계된 겁니다. 빠를 필요도 파도를 가를 필요도 없는 환경에서 평저선은 그야말로 최고의 선택입니다. 안정성 측면에서도 평저선은 독보적입니다. 배가 옆으로 기울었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려는 힘을 복원력이라고 하는데 평저선은 이 복원력이 매우 큽니다. 바닥이 넓고 평평하기 때문에 한쪽으로 기울어지면 반대쪽 바닥이 물을 더 많이 받치면서 자연스럽게 균형을 잡으려는 힘이 생기거든요. 낚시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배가 조금만 흔들려도 낚싯대를 잡는 것 자체가 고역입니다. 평저선은 그 흔들림이 극적으로 줄어드는 거거든요. 정지 상태에서는 거의 움직이지 않고 낮은 속도에서 뛰어난 횡 안정성을 자랑하기 때문에 배 위에서 작업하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부교처럼 물 위에 고정적으로 놓이는 구조물도 대부분 평저 구조를 활용합니다. 너울이나 파도가 없는 잔잔한 환경에서 최대한 많은 사람이나 짐을 올리고 안정적으로 버티는데 평저가 압도적으로 유리하기 때문이고, 이 점 하나만으로도 평저선이 왜 오랜 세월 살아남았는지 설명이 됩니다. 한국 전통 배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한국의 전통 선박은 대부분 평저선 구조입니다. 그냥 우연이 아니라 한반도 주변 바다의 특성 때문에 수백 년에 걸쳐 진화한 결과입니다. 남해 앞바다를 생각해보면 크고 작은 섬들이 빼곡하고 암초가 많으며 수심이 얕고 불규칙합니다. 이런 지형에서 깊이 박히는 첨저선을 몰면 곳곳에서 암초에 긁히거나 좌초됩니다. 반면 평저선은 수심이 얕은 곳을 아슬아슬하게 비켜가고 암초 사이를 빠져나가면서 해상 활동을 이어나갈 수 있었거든요. 한반도 어부들의 생존 방식이 그 배 바닥 한 장에 담겨 있는 겁니다. 판옥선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에서 활용한 그 유명한 전투함이 바로 평저선입니다. 판옥선의 바닥은 넓고 평평한 저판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위에 여러 층의 구조물을 올려서 병사들이 활동하는 공간과 화포를 설치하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판옥선이 많은 병력과 무거운 화포를 한꺼번에 실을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 넓고 안정적인 평저 바닥 덕분이었거든요. 화포는 발사 순간 엄청난 반동이 생기는데 넓은 평저 바닥이 그 반동을 선체 전체로 분산시켜 흡수해 줬습니다. 좁고 뾰족한 바닥이었다면 반동 충격에 배가 흔들리고 기울어져서 화포를 제대로 조준하거나 쏘는 것 자체가 불가능했을 겁니다. 안정된 바닥이 곧 화력이었고 화력이 곧 전투력이었던 거죠. 당시 일본 배와 비교해보면 그 차이가 선명합니다. 일본의 전통 선박은 첨저선에 가까운 구조였는데 속도가 빠르고 파도를 가르는 능력은 뛰어났지만 정지 상태에서 흔들림이 컸고 복원력도 상대적으로 약했습니다. 전투 중에 화포를 쏘려면 배가 안정적으로 버텨줘야 하는데 그 면에서는 판옥선이 훨씬 우위에 있었습니다. 같은 동아시아 바다를 누빈 두 나라가 전혀 다른 배를 선택한 건 각자가 처한 해양 환경과 전투 전략의 차이였습니다. 이게 바로 배 바닥 모양이 단순한 기술 문제가 아니라 문명의 선택이라는 걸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거든요. 전통 한선의 제작 방식도 흥미롭습니다. 평탄한 저판 위에 긴 나무 못, 그러니까 장삭으로 판재를 이어붙이는 방식인데 이 구조는 곡선이 많지 않고 평평한 판재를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제작과 수리가 상대적으로 쉬웠습니다. 배가 바닷물에 닳거나 충격을 받았을 때 판을 교체하는 방식으로 빠르게 수리할 수 있었고 전시 상황에서도 큰 강점이었습니다. 이제 평저선의 약점을 직시해야 합니다. 평평한 바닥이 무조건 좋은 것처럼 들렸다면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파도가 거칠어지면 평저선은 급격하게 취약해지거든요. 잔잔한 환경에서의 강점이 거친 바다에서는 고스란히 약점으로 뒤바뀝니다. V자형 첨저선은 파도를 마치 칼처럼 위아래로 가르며 통과합니다. 파도가 쳐도 선체가 물 위에서 미끄러지듯 올라타기 때문에 충격이 흡수되거든요. 반면 평저선은 파도가 정면으로 납작한 바닥에 부딪히는데 마치 손바닥으로 수면을 세게 내리치는 것처럼 충격이 그대로 선체에 전달됩니다. 배에서 느끼는 충격 정도를 보트 타는 사람들이 자주 비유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첨저선은 파도를 가르며 나이프처럼 물속을 지나가고 평저선은 도마 위에서 뚜껑이 쾅쾅 내려치는 느낌이라고 합니다. 파도가 조금만 높아져도 평저선 안에서는 자리를 잡기 힘들 정도의 충격이 오고 기상이 악화될수록 전복 위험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속도에서도 한계가 뚜렷합니다. 배가 빠르게 달리면 물과 마찰하는 면적이 저항으로 작용하는데 바닥이 넓으면 그 마찰 저항이 커집니다. 또한 배가 물을 가르며 나아갈 때 선수가 만드는 파도도 저항으로 작용하는데 이걸 조파 저항이라고 합니다. 날렵한 V자형 선수는 물을 좌우로 빠르게 갈라내지만 넓고 평평한 선체는 앞에서 물을 밀어내듯 나아가기 때문에 조파 저항도 훨씬 크거든요. 결과적으로 같은 엔진 출력이라도 평저선은 첨저선보다 속도가 느리고 연료를 더 많이 먹습니다. 레이싱 보트나 고속 레저 선박이 모두 깊은 V자형 선체를 채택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속도와 파도 대응이 최우선인 환경에서는 평저선이 아무리 안정적이라도 쓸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일본 해군이 태평양 원양 항해에서 첨저선을 선호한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넓은 태평양에는 암초보다 높은 파도가 더 큰 위협이었으니까요. 직진 성능에서도 차이가 납니다. 첨저선은 V자형 선체가 물속에 깊이 박혀 있어서 물이 그 선체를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칼이 도마에 꽂혀 있으면 좌우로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옆바람이 불어도 항로를 잘 유지하거든요. 반면 평저선은 물 위에 얹혀 있는 형태라서 바람이나 조류에 밀려 항로가 흔들리기 쉽습니다. 다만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직진이 어려운 대신 평저선은 선회, 즉 방향을 틀 때 저항이 훨씬 적습니다. 도시 골목에서 대형 세단보다 소형차가 훨씬 민첩하게 방향을 바꾸는 것처럼 평저선은 암초 투성이 연안에서 순식간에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판옥선이 남해 복잡한 수로에서 기동전을 펼칠 수 있었던 것도 이 민첩한 선회력 덕분이었습니다. 결국 배 바닥 모양의 선택은 딱 하나의 질문으로 귀결됩니다. 어디서 무엇을 위해 쓸 것인가? 얕은 강과 연안에서 짐을 싣고 안정적으로 오가는 배가 필요하다면 평저선이 답이고, 넓고 거친 바다를 빠르게 가로지르는 배가 필요하다면 첨저선이 답입니다. 어느 쪽이 더 뛰어나냐는 질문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상황이 다른 거거든요. 현대 선박 설계에서는 이 두 가지를 절충한 다양한 선형이 등장했습니다. 바닥이 완전히 평평하지도 완전히 V자형도 아닌 반브이형이나 캐터마란 같은 다동선 구조들이 각각의 환경에 맞게 최적화되어 있고, 최신 고속 군함 중에는 파도를 양쪽으로 갈라내는 이중 선체 구조를 채택한 것도 있습니다. 기술이 발전할수록 선체 형태도 정교해졌지만 그 출발점은 결국 수천 년 전에 인류가 강과 바다를 건너며 터득한 단순한 진실입니다. 납작하게 펼치면 얕은 물에서 살아남고 뾰족하게 모으면 깊고 거친 바다를 이깁니다. 한반도 어부들이 남해 갯벌을 누비며 깨달은 것, 이순신이 판옥선을 전장에 내보내며 증명한 것이 모두 같은 원리에서 나온 겁니다. 바닥 모양 하나가 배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다음에 강가나 항구에 갈 일이 있다면 한 번만 상상해 보십시오. 저 배의 바닥은 어떻게 생겼을까? 납작하게 퍼져 있을까? 아니면 칼처럼 물속으로 파고들어 있을까? 그 상상이 가능해진 순간 배를 바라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사실 이 이야기를 하다 보면 배 바닥 모양이 단순히 선박공학의 문제가 아니라 그 나라 사람들의 삶과 직결된 문제라는 게 보입니다. 어떤 바다에서 살아남아야 했는지, 어떤 짐을 날라야 했는지, 어떤 적과 싸워야 했는지 그 모든 답이 배 바닥 한 장에 새겨져 있거든요. 강 위를 오가는 작은 나룻배를 생각해 보십시오. 수심이 무릎도 안 되는 여울을 건너야 하는 배가 뾰족한 바닥을 달고 있다면 바닥이 강바닥에 긁히거나 꽂혀서 앞으로 나아가지도 못합니다. 하지만 평평한 바닥을 가진 배는 마치 물 위에 쟁반을 얹어놓은 것처럼 수심이 불과 이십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곳도 미끄러지듯 지나갑니다. 이것이 평저선이 수천 년 동안 내륙 수로와 연안어업의 표준이 된 이유입니다. 갯벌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한국 서해안과 남해안은 세계에서 가장 넓은 갯벌지대 중 하나로 썰물이 빠지면 드넓은 갯벌이 드러나는 환경에서 배가 갯벌 위에 앉았다가 다시 뜰 수 있어야 합니다. 평저선은 갯벌 위에 내려앉았을 때 바닥이 넓고 평평하기 때문에 뗏목이 땅 위에 놓인 것처럼 안정적으로 앉아 있을 수 있습니다. 선원들이 썰물 때 내려서 작업하고 밀물이 들어오면 다시 항해할 수 있거든요. 뾰족한 첨저선이라면 갯벌 위에 옆으로 쓰러지거나 불안정하게 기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주도 해녀들이 타는 작은 배도 마찬가지입니다. 파도가 잔잔한 날 물질하러 나갈 때 배는 정지 상태에서 안정적으로 떠 있어야 하고 해녀가 물속에서 나올 때 배 옆을 잡고 올라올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작업용 환경에서 배가 흔들리면 사고로 직결됩니다. 배 안에 잡아올린 해산물을 실어야 하기도 하고 해녀들이 오르내릴 때 배가 안정적이어야 하거든요. 평저선이 이런 환경의 표준이 된 건 필연이었습니다. 이제 시각을 조금 더 넓혀볼까요? 세계 각지의 전통 선박을 보면 그 나라의 바다 환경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바이킹의 배에는 용골이라는 긴 뼈대가 배 바닥 중앙을 가로지르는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이건 북대서양의 거친 파도를 정면으로 가르기 위한 설계이기도 했는데 바이킹선은 동시에 흘수가 매우 얕아서 드네프르강, 템스강 같은 내륙강 깊숙이까지 침략할 수 있었습니다. 바다와 강을 모두 공략한 이중 전략이었죠. 평저에 가까운 얕은 흘수 덕분이었거든요. 극도로 얕은 여울에서는 배를 육상으로 끌어올려야 했다는 기록도 있지만 바이킹의 무서움이 바로 이 두 환경 동시 공략 능력이었던 겁니다. 반대로 이집트 나일강에서 쓰던 고대 선박은 어떨까요? 나일강은 길고 좁은 강으로 거친 파도를 만날 일이 적었습니다. 파피루스 뗏목을 비롯한 이집트 강배들은 평저에 가까운 얕은 구조로 강 위에서 짐을 싣고 안정적으로 오가기 위해 최적화된 형태입니다. 납작하고 넓게 퍼진 구조보다는 최대한 얕게 뜨는 데 특화된 설계였는데 이집트인들은 수천 년 전에 이미 이 평저의 핵심 장점을 경험으로 완전히 터득하고 실전에 적용하고 있었던 겁니다. 흥미로운 건 인류가 배를 처음 만들기 시작했을 때 그 형태가 대부분 납작한 바닥 구조였다는 점입니다. 나무를 엮어 만든 뗏목이 대표적인데 뗏목은 완전히 평평한 바닥을 가진 가장 원시적인 선박입니다. 이 뗏목의 원리가 수천 년의 기술 발전을 거치면서 바지선, 평저어선, 판옥선으로 이어져 온 겁니다. 평저선은 가장 오래된 배이면서 오늘날에도 여전히 살아남아 있는 가장 실용적인 배이기도 합니다. 현대 조선업에서도 평저 개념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유럽의 라인강 화물선들은 대부분 바닥이 매우 평평한데 라인강의 수심이 계절과 위치에 따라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흘수를 최소화해야 좌초를 막을 수 있거든요. 현대 기술로 만들어졌음에도 수백 년 전 설계의 원리를 그대로 따르는 겁니다. 반대 극단에는 현대의 고속 레이싱 보트가 있습니다. 이런 배들의 선저는 매우 가파른 V자 형태를 띠고 있어서 시속 백 킬로미터가 넘는 속도로 수면을 달릴 때도 파도의 충격을 최소화하고 직선 주행 성능을 극대화합니다. 이런 보트가 갯벌이나 얕은 강에 들어가면 단 몇 초 만에 바닥이 긁히거나 선저가 손상됩니다. 완전히 다른 세계를 위해 태어난 배들인 거죠. 배 바닥 모양을 이야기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선박 설계의 가장 근본적인 질문에 도달합니다. 배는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가? 빠르게 달리기 위해서인가? 많이 싣기 위해서인가? 아니면 안전하게 버티기 위해서인가? 이 질문의 답이 배 바닥의 모양으로 표현되거든요. 어떤 배는 속도를 택하고 어떤 배는 안정성을 택하고 어떤 배는 그 사이에서 타협점을 찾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타는 여객선이나 유람선을 생각해보면 이 배들은 완전한 평저도 완전한 첨저도 아닌 중간 어딘가에 있습니다. 많은 승객을 태우고 안정적으로 운항해야 하면서도 어느 정도의 속도는 내야 하거든요. 그래서 현대 여객선의 선저는 아래로 약간 둥글게 내려오는 형태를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완전한 평저보다는 파도에 강하고 완전한 V형보다는 훨씬 안정적인 절충안이 되는 거거든요. 배의 용도가 선체 형태를 결정하는 겁니다. 군함도 같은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고속 초계함이나 미사일 구축함은 매우 날카로운 V자형 선수와 좁고 깊은 선저를 가지고 있는데 빠른 속도로 기동해야 하고 거친 파도 속에서도 직진 성능을 잃지 않아야 하니까요. 반면 상륙함은 해안가에 직접 접안해야 하기 때문에 선저가 상대적으로 평평합니다. 모래사장에 배를 얹어서 군인들이 걸어 나올 수 있으려면 평저에 가까운 구조가 필수인 거거든요. 판옥선이 남해안 얕은 바다에서 버텼던 것과 같은 원리가 현대 상륙함에도 그대로 살아있는 겁니다. 결국 배의 역사는 인류가 물 위에서 살아남기 위해 바닥 모양을 고민해온 역사입니다. 수천 년 전 통나무 나룻배부터 수만 톤짜리 최신 군함까지 그 모든 설계 철학이 단 하나의 질문에서 출발하죠. 이 배가 어디서 무엇을 위해 달릴 것인가? 그 답이 바닥 모양을, 바닥 모양이 그 배의 운명을 결정합니다.